자, 넘어가서 관인팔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관인팔법. 자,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마의선사 석실신의부라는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부분이. 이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 관상의 전체적인 틀을 잡는 부분이에요. 관상의 전체적인 틀을 잡는 부분. 그래서 세밀한 각각의 각론보다는 전체적인 틀이 뭔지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된 내용이에요. 이 전체적인 틀을 먼저 이해하고 나야, 그래야 이제 각 각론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한 방법이죠. 그렇지 않고 그냥 뭐 눈이다 그러면 눈만 막 디립다 막 알고 막 눈썹만 막 알고 그냥 원리도 모른 채 그냥 그것만 막 외우는 것은 깊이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자, 전체적인 틀이 뭐냐? 마의선사는 관상을 8가지, 즉 사람의 얼굴판을 8가지로 어떻게 했다?
됐다.
응?
나,
나눴다. 즉 뭐랑 비슷한 거야? 어? 팔체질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아니에요?
맞아요.
응? 8가지 얼굴판으로 나눴다는 얘기입니다. 즉 8가지의 운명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근데 이제 뭐 시간 관계상 결론만 쭉쭉 얘기를 할 건데, 먼저 누가 이제 위맹지상부터 읽어보죠. 8가지 하나씩 일단 읽어봅시다. 위맹지상부터 읽어보세요.
보는 이의 고개가 저절로 숙여질 정도로 엄격함과 존경스러움을 갖춘 상이다. 그 위생은 토끼를 낚아채는 독수리 같아서 주변의 새들이 놀라 달아나고 숲에서 성난 호랑이가 나타나면 뭇 짐승들이 전전긍긍하는 것과 같다. 이런 사람은 눈빛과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이 사람들에게 위압감을 느끼게 하고 저절로 머리를 숙이게 한다. 많은 군사를 이끄는 장군이나 정치 지도자 중에서 이런 상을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위맹지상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장군이나 정치 지도자, 즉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응? 사회적으로 대단히 성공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사람은 사회적으로 대단히 성공한다, 이런 거죠. 이미 성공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성공하기 전에 어렸을 때 이렇게 생겼어 사람이. 그럼 아, 얘는 정말 장군이 되겠구나, 뭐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경우 있잖아.
크게 되는. 네.
참 장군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겼다.
네.
그렇게 될 사람이 이제 어렸을 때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생겼다는 게 도대체 뭘까?
뭔가 세요.
어? 그래서 그냥 이 그림이 굉장히 잘 그렸어요. 이 그림을.
네.
이 그림이 굉장히 그냥 아무나 그린 게 아니라 이 관상을 실제로 그 관상가가 직접 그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 그린 그림이라서 좋은 그림이긴 한데, 이 그림만 가지고, 응?
네.
이렇게 턱이 이렇게 좌우로 갈라지면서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눈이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고 막 이렇게 눈썹도 올라가고 이렇게 좀 입술도 뭐 이렇게 되면은 다 무슨 뭐 장군이 될 상이냐.
네. 그건 아니에요.
그것만 가지고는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 그림과 이 글만 가지고 이 위맹지상이나 이 관상을 식별해낸다. 이거 한번 읽어보고. 그 어린 반프러치도 없는 얘기고.
네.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본다면, 마음으로 이제 심상으로 이것을 이해한다면, 그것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건 뭐 엄청 쉽냐 그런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이해하기가 쉬울 수가 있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해하기가 쉬울 수가 있다. 자, 심상으로 보면 그럼 이건 어떤 거죠? 여러분들 느껴봐도 돼요.
응?
심상으로 위맹지상을 보면 이 위맹지상은 어떤 거예요? 안 돼.
심상으로 보면? 음,
자, 마음이 이렇게 있는데, 마음이 이렇게 있는데,
음,
마음이 크고 넓으면서 이렇게 바깥으로 향한, 바깥으로 빛나는 사람.
음,
음? 이런 사람이 이런 관상을 가지게 됩니다. 음? 즉 다시 말해서 뭐냐면 어디 가도 대장 먹는 사람, 음? 동네 애들 골목에서도 대장하는 애들, 저런 사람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 이게.
음,
마음이 크고 넓은데, 응?
음,
크고 둥글고 원만한데 그게 밖을 향해 있어. 밖을 향해.
음.
자, 그러한 사람이라면 사람들이 어떻게 느낀다? 뭔가? 뭔가 위압적이고, 뭔가 그 사람이 나보다 더 크고 대단한 것처럼 느껴진다. 그 마음의 빛이 빛나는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겉으로 많이 드러난다는 얘기죠. 그 다음 사람을 읽어볼까요? 후중지상.
후중지상, 체격과 얼굴 형상이 태산처럼 두텁다. 사고방식의 품이 바다처럼 넓고 그릇이 커서 무거운 짐을 실은 거대한 배와 같이 끌어당기고 흔들어도 꿈쩍도 하지 않는다. 많은 재산과 복을 누리며 산다.
자, 이 후중지상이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나는 그렇게 골치 아픈 정치 이런 거 싫고 그냥 돈 많이 잘 먹고 잘 살고 싶다. 그럼 나는 후중지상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응? 자기가 좋은 것만 쏙쏙 빼다가 가지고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좋겠으나 그러한 얄팍한 건 안 통하겠죠. 자, 후중지상이라는 거는 그럼 뭐냐? 마음으로 보면 마음이 이렇게 크고 둥글고 넓은 건 똑같아요. 응? 마음이 굉장히 넓고 크고 둥글어 똑같아. 근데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으로. 응? 이렇게 내면화되어 있다 이겁니다. 마음이. 아시겠죠?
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뭐야?
지우.
참 어렵네.
아까 부처님 아니야? 그 부처님 지금 켰어. 지금.
자, 그래서 마음이 크고 넓으면서 이렇게 빛이 안쪽으로 자신의 내부를 향하는 그러한 모양새를 띠면은 후중지상이라고 부른다. 자, 청수지상 한번 읽어볼까요?
정신.
청수지상, 정신이 맑고 깨끗하다. 그 모습은 잡목 속에 섞인 수려하게 뻗은 계수나무 가지와 같이 두드러지고 곤륜산에 묻혀 은은한 빛을 내는 옥처럼 고상하다. 그러나 이 관상의 사람은 심성이 가벼운 나머지 언행에 신중함이 없다면 도리어 경박스러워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래서 청수지상을 보면은 이렇게. 자, 마음이 둥글고 원만한데 그리고 밝은데 앞에 나온 두 사람보다 크기가 좀 작아요.
네. 네.
응?
네.
자, 앞에 두 사람은 굉장히 크고 넓어서 이렇게 막 퍼져 뭔가 이렇게 좀 더 확장된 느낌이라고 한다면 뭔가 이렇게 좀 더 집약된 것 같은 느낌. 응?
네.
그래서 앞에 사람이 뭐 이만큼 마음이 이렇게 크다 그러면 좀 더 이렇게 딱 작은 느낌. 그래서 뭔가 마음을 딱 보면은 마음이 상당히 단정한 느낌이 나는, 응?
네.
그러한 사람이 바로 청수지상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대표적인 예가 이제 어렸을 때 저 쭉 청수지상이었어요. 대부분의 시간이.
네.
근데 관상이 이제 바뀌고 있지만, 바뀌었지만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청수지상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